안녕하세요. 이번 저널 미팅 발표를 진행하게 된 고려대학교 지능형 신경공학 연구실 소속 석박통합과정 이준석입니다. 저는 오늘 섭식 행동과 관련된 논문 두 편에 대해 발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논문은 Changes of Food Cue Processing in Major Depressive Disorder Patients with Depressed Appetite: An Event-Related Potential Study라는 제목의 논문으로 식욕 저하를 동반한 우울증 환자의 뇌파 패턴 차이를 확인한 논문입니다. 본 논문은 2025년에 Appetite라는 저널에 게재되었으며 해당 저널은 impact factor 4.6, BEHAVIORAL Science 분야에서 Q1에 랭크된 저널입니다. 본 논문의 인트로에 대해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울증은 전 세계적으로 가장 널리 퍼진 정신질환 중 하나로 정확한 하위 유형 분석과 개인 맞춤형 치료에 어려움이 있다고 합니다. 식욕의 변화는 MDD의 진단 지표일 뿐 아니라 가장 중요한 특징으로 인식되어 왔으며 MDD 환자의 약 48%는 식욕이 저하되고 35%는 식욕이 증진되고 나머지는 식욕의 변화가 없다고 합니다. 선행 연구에서는 무쾌감증, 렙틴과 같은 내분비 과정이 모두 우울증, 식욕에 관여하며 연관성이 있음을 언급하고 있으나 현재 연구들에선 식욕이 감소한 환자와 변화가 없는 환자의 음식 자극에 대한 인지 과정을 비교한 연구는 따로 없다고 합니다. 이러한 연구는 음식에 대한 식욕 반응의 차이가 우울증 내 하위 그룹을 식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또한 식욕 변화로 인한 체중의 변화는 MDD 환자의 부정적인 인식과 감정을 악화시켜 질병의 상태를 악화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 문단에서는 ERP에 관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특히 ERP 구성 요소 중 late positive potential이라고 해서 LPP라고 하는 성분을 사용을 하였는데요. 이 LPP는 일반적으로 자극 후 300ms에서 1000ms까지 지속되는 positive 성분인데 신경과학 및 심리학 연구에서 정서적 반응 및 조절에 신경지표 역할을 해왔으며 MDD 환자 섭식 장애와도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다만 LPP가 두피에서 기록된 점을 고려할 때 LPP 구성 요소의 기저에 있는 신경활동을 평가하기 어려워 뇌 구조에 기반한 분석이 추가되어야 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저자들은 이 sLORETA를 활용하여 우울증의 하위 그룹에 대한 바이오마커를 식별하는 것을 목표로 하여 MDD 환자의 식욕 저하 정도를 평가하기 위한 LPP의 잠재적인 가능성을 조사하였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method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총 157명의 피험자들이 참여하였으나 설문이나 데이터 이슈 등으로 인해 최종적으로 42명의 건강한 대조군, 90명의 MDD 환자가 실험에 참여하였습니다. MDD 환자는 이 DSM-5 기준에 따라서 2명의 숙련된 정신과 의사에 의해 진단되었다고 합니다. MDD 환자들은 이후 식욕 증진 혹은 변화 없음 조건에 따라 PAD와 PNA 그룹으로 나뉘게 되며 각각 46명과 44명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룹을 나누는 기준은 이 의사와 임상 인터뷰에서 식욕 변화에 대한 그 응답에 따라서 나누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설문의 경우 아마 저널 미팅에서 많이들 보셨을 텐데 HAMD24와 BDI-2, DARS라는 이 설문조사들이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실험 절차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모든 피험자들은 오전 8시 반에 실험실에 도착하여 실험을 진행하였다고 합니다. 이때 전날 밤 10시부터 검식을 요청하였다고 합니다. 이후 키와 몸무게의 혈액을 측정하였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이 선행연구에 따르면 배고픔이 음식에 대한 주의력 할당을 조절하기에 실험 전 약 100칼로리의 이 빵 한 조각을 섭취하였다고 합니다. 이후 EEG 측정은 이 모든 피험자들의 배고픔 수준을 조절하기 위해서 오전 9시에서 10시 반 사이에 마무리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실험 후 앞서 말씀드렸던 설문조사들을 진행하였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이 실험 디자인과 사진 자극입니다. 사진 자극은 총 60개를 사용하였으며 30개의 이 보트나 머그와 같은 neutral 이미지와 30개의 음식 이미지를 사용하였다고 합니다. 60개의 이미지는 3개, 20개씩 3개의 블록으로 나누어 제시되었고 이때 동일한 카테고리의 사진이 3개 연속으로 나오지 않게 하였다고 합니다. 사진 자극 이후 피험자들은 이 valence와 arousal을 1에서 9점 척도로 이 rating 하였다고 합니다. 다음은 EEG 측정 및 분석입니다. EEG 데이터는 64개의 채널에서 512의 sampling rate로 측정되었으며 조금 생소하게 reference 채널은 A1과 A2 두 개의 채널에서 측정되었다고 합니다. 참고로 A1과 A2는 이 오른쪽 그림과 같이 양쪽 귓볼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EEG 전처리 같은 경우에는 다음과 같이 진행되었습니다. 먼저 0.1에서 40Hz의 high pass와 low pass 필터를 각각 적용하였고 48에서 52Hz 대역에 대해 notch 필터도 적용하였습니다. 이후 자극 시점을 기준으로 마이너스 200ms에서 1000ms 구간에 대해 segmentation 하였으며 플러스 마이너스 100 마이크로볼트의 thresholding과 배드 채널 리무빙을 진행하였다고 합니다. 이때 이 제거된 채널들은 이 주변 채널로 interpolation 하였다고 합니다. 이후 A1과 A2 이 두 채널의 평균을 사용하여 re-referencing 하였고 ICA를 진행한 뒤 마지막으로 이 마이너스 200에서 0ms 구간으로 baseline correction을 진행하였다고 합니다. 네, 다음으로 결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피험자 정보 및 행동 데이터 분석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건강한 healthy control 그룹과 MDD 환자 중 식욕이 감소한 PAD 그룹, MDD 환자 중 식욕의 변화가 없는 PNA 그룹 간의 비교 결과를 나타내며 나이, 성별, 교육 연도, 그 다음에 BMI에서는 유의미한 차이가 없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추가로 우울증 관련 설문인 HAMD24와 BDI-2 그리고 이 DALS에서는 그룹 간의 유의미한 차이가 발견되었으며 특히 DALS 설문 중에서 이 음식 혹은 음료와 관련된 부분에서는 PAD 그룹이 가장 낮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HAMD24와 BDI-2의 경우에는 PAD와 PNA 그룹 간의 유의미한 차이는 없었으며 DALS와 DALS 중 이 food, drink와 관련된 부분에서는 PAD가 PNA 대비 유의미하게 낮았음을 확인하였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PNA 그룹에서도 정상인 대비 점수가 감소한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저자들은 MDD로 인하여 이 두 환자 그룹 모두 음식에 대한 각성이 감소하였고 MDD의 핵심 증상 중 하나인 이 쾌락 상실과 관련이 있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비록 육안으로 봤을 때 HAMD24와 BDI-2 지표에서도 PAD가 PNA 대비 크긴 하지만 통계차는 나지 않았다고 하며 저자들은 두 그룹 간의 차이가 이 우울증의 심각도 때문이 아니라 이 우울증 점수에 따른 차이가 없었고 이 DALS, 특히 음식 관련된 부분에서의 차이만 발견되었기 때문에 이 두 그룹 간의 인지 과정에 대한 차이가 이 DALS를 기반으로 식욕의 차이일 수 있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행동 결과의 경우 테이블에 통계 표기가 따로 언급되지 않았으나 이 food 자극에서 HC, 이 healthy control 그룹이 valence arousal 모두 PAD와 PNA 대비 유의미하게 높았으며 PAD 그룹이 가장 낮았음을 확인하였습니다. 다음은 ERP component 중 하나인 LPP 분석 결과를 나타냅니다. 결과를 보면 음식 혹은 neutral 사진이 제시되는 시점을 기준으로 이 마이너스 200ms에서 1000ms의 결과를 나타내며 A는 healthy, B는 이 식욕이 저하된 PAD, C는 식욕의 변화가 없는 PNA 환자의 결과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이 붉은색은 이 food, 음식 자극, 파란색은 이 neutral, 보트와 머그와 같은 neutral 자극에 대한 결과를 나타냅니다. 결과를 보면 healthy 그룹에서는 이 두 자극 간의 차이가 없었으나 MDD 환자의 경우 음식 자극의 LPP가 neutral 자극 대비 더 낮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으며 이 붉은색이 더 낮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으며 식욕 저하 그룹인 PAD에서 PNA 대비 이 차이가 조금 더 큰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차이는 주로 후두엽에서 두드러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래 테이블 결과는 평균 LPP 값에 대한 정량적 수치를 나타낸 결과이고 bar graph 역시 동일한 결과를 나타냅니다. 직관성이 좋은 bar graph 기준으로 설명드리면 neutral에서는 세 그룹 간의 유의미한 차이는 없었으나 food 자극에서는 이 PAD가 healthy control과 PNA 그룹 대비 유의미하게 감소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PAD에서 neutral 대비 food에서 유의미한 감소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자들은 건강한 피험자의 경우 오히려 음식 자극 대 LPP가 증가하였으나 MDD 환자들은 모두 감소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음식 자극에 대한 정서적 동기적 중요성을 덜 할당한다는 것을 시사한다고 하며 특히 PAD 환자는 유의미하게 LPP가 낮았으며 이는 이 식욕 동기부여 시스템이 덜 활성화됐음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sROSETTA 결과입니다. 먼저 해당 결과는 이 건강인과 PAD, 이 식욕이 저하한 PAD 그룹 간의 비교 결과를 나타내며 medial frontal gyrus 영역에서 차이가 관찰되었다고 합니다. 즉, 이 건강한 피험자가 PAD 환자 대비 더 높은 활성화를 보였지만 통계적 유의성은 이 P값이 0.062 정도로 아쉽게 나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또한 건강인과 식욕 변화가 없는 PNA 그룹 간에는 유의미한 차이가 없었다고 합니다. 다음은 PAD 환자와 PNA 환자의 차이를 나타냅니다. 다섯 개의 결과는 서로 다른 후두엽 영역에서의 활성화 차이를 나타낸다고 하며 A는 lingual gyrus, B는 inferior occipital, C는 cuneus, D는 이 medial occipital, 그 다음에 E는 inferior occipital 이렇게 다섯 가지 영역을 각각 나타낸다고 합니다. 모든 영역에서 PAD 그룹이 PNA 그룹 대비 활성화가 감소한 것을 확인할 수 있으며 오른쪽 테이블은 이 정량 결과를 나타내는데 모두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차이는 확인하였다고 합니다. 해당 결과는 이 앞선 LPP 결과에서 후두엽의 두드러진 차이와 일치하는 결과로 식욕이 감소한 환자들은 주로 후두엽의 LPP의 활성화가 감소되었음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저자들은 이 선행 연구에서 식욕 감소가 있는 MDD 환자들이 insula라는 전두엽 부근의 활동이 감소한다고 하였으나 흥미롭게도 이 두피 LPP를 국소분해하면 이러한 관계가 감소하고 유의미하지 않다, 전두엽 부분이 오히려 유의미하지 않다라는 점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후두엽은 주로 편도체와 같은 감정 처리 영역으로부터 피드백을 받아 정서적 처리 및 시각 처리를 조절한다고 합니다. 즉 저자들은 이 해당 결과를 가지고 후두엽 기능 장애만이 관찰된 인지적 차이를 설명한다고 결론 내리긴 어려우며 EEG의 제한된 공간 해상도를 감안할 때 편도체와 같은 뇌심부 영역의 활동을 분석할 수 없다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종합하면 본 연구 결과는 식욕 저하를 보이는 MDD 환자의 후두 활동의 변화는 이 후두엽의 기능장애보다는 주의 처리의 변화를 반영하는 것일 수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Figure 6 상관관계 결과는 이 LPP 진폭과 DALS food 간의 결과를 나타내며 유의미한 양의 상관관계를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LPP의 진폭이 높을수록 음식, 식욕에 관심이 높다는 것을 의미하며 종합적으로 저자들은 LPP 진폭이 MDD 환자의 식욕 변화를 예측할 수 있는 잠재적인 바이오마커로 활용이 가능하다라는 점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본 논문을 읽으면서 사실 MDD에서 식욕과 관련된 뇌 영역이 주로 전전두엽 쪽에 몰려 있어서 후두엽의 차이가 발생한다는 점이 흥미로웠고 또 이제 ERP 중에서도 LPP라는 지표를 통해 분석을 수행하는 것도 흥미로웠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이 LPP를 통해 MDD 환자의 식욕을 평가할 수 있는 바이오마커를 찾는 것이 연구의 목표를 이해하였는데 이 discussion의 마지막 부분에서도 해당 내용이 언급하는데 이 sLORETA를 사용한 이유가 크게 와닿지 않고 굳이 필요한 정보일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sLORETA 결과가 아무래도 이 다른 LPP 결과와 조금 매칭이 안 되는 점도 있고 해석 자체도 LPP sLORETA 결과에 대한 해석 자체도 그렇게 막 deep하게 수행되진 않아서 이게 굳이 필요한 정보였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차라리 좀 채널별로 분석을 추가하여서 뭐 후두엽 부분을 좀 더 파고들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sLORETA를 통해 심부 영역을 분석하였으면 그에 맞는 좀 해석이 좀 추가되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단순히 후두엽이라고 묶어서 해석을 하는 부분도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논문은 An Examination of Frontal Asymmetry in Relation to Eating in the Absence of Hunger and Loss of Control Eating 이라는 제목의 논문으로 역시 2023년에 Appetite라는 저널에 게재된 논문입니다. 본 논문은 통제가 상실된 Loss of Control 섭식이 배고프지 않은 상태에서 먹는 행위와 전두엽 비대칭 간의 관계에 대해 연구한 내용입니다. 먼저 인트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Loss of control, 즉 통제를 상실하고 섭식을 하는 행위는 먹는 것을 멈출 수 없거나 무엇을 얼마나 먹는지 통제할 수 없다는 주관적인 느낌으로 이 폭식 병리학을 정의하는 특징이라고 합니다. LOC 섭식을 개념화할 수 있는 두 가지 시스템은 보상에 대한 반응으로 행동의 동기를 부여하는 행동 접근 시스템인 이 BAS와 인지된 위협에 대한 반응으로 행동을 억제하는 행동 억제 시스템 BIS입니다. 선행 연구에 따르면 EEG를 사용하는 BAS, BIS 시스템에 대한 연구가 다수 존재하며 특히 전두엽 비대칭의 관련이 높다고 합니다. 구체적으로 좌측 전두엽의 파워의 감소는 접근 그리고 BAS와 관련이 있으며 우측 전두엽 파워의 감소는 회피, BIS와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접근, 회피 관점에서 전두엽 비대칭의 역할은 섭식 행동을 조절하는 것으로 일반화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론적으로 접근 경향은 영양과 즐거움을 위해 먹으려는 식욕 충동에 반영되며 회피 경향은 에너지 요구가 충족되면 식사를 억제하는 능력에 반영된다고 합니다. 다만 전두엽 비대칭이 섭식 행동과의 관계에 대한 연구는 부족하지만 유사 연구에서 좌측 비대칭이 쾌락적 배고픔과 관련이 있고 우측 비대칭이 절제하며 먹는 사람에게서 더 크다는 증거를 바탕으로 저자들은 전두엽 비대칭이 섭식 행동과 관계가 있음을 시사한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문단에서는 PFS라는 설문이 일반적으로 폭식 병리학과 관련이 있다는 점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간략하게 선행연구에서 PFS 점수는 폭식과 관련된 섭식 장애에서 높았다고 합니다. 이러한 PFS는 에너지 욕구가 없을 때 먹으려는 쾌락적 충동을 측정하긴 하지만 이러한 상태에서 실제로 먹는 양은 배고픔이 없을 때 먹는 행위인 EAH라는 것을 통해 연구된다고 합니다. 즉 PFS는 일반적으로 폭식과 관련된 주관적인 설문이라면 EAH는 실제 행동적 표현을 측정하는 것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행 연구에 따르면 어린 시절의 EAH는 청소년기의 폭식과 관련이 있으며 이는 EAH가 폭식의 초기 발병 지표일 수 있음을 시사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결과들을 기반으로 EAH가 포만감을 느꼈을 때 음식에 대한 쾌락적 충동의 행동 척도이자 이 LOC 섭식 또는 폭식에 대한 지표를 사용하기에 유용하다는 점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인트로의 내용이 조금 길었는데 정리하면 본 연구에서는 EEG, 그 다음에 eating test, 섭식 테스트, 그리고 self-report, 설문조사를 사용하여서 안정상태 전두엽 비대칭과 음식별 접근 motivation 간의 관계를 조사하고자 하며 구체적으로 배고픔이 없는 상태에서 섭식을 하는 EAT, EAH 패러다임을 활용하였다고 합니다. 저자들은 선행 연구를 기반으로 더 큰 좌측 비대칭이 EAH와 관련이 있을 것이며 좌측 비대칭의 강한 식욕 충동 및 약한 억제 능력과 관련이 있는 것을 감안할 때 더 큰 좌측 비대칭이 더 큰 LOC 섭식 빈도 및 심각성과 관련이 있을 것이라는 가설을 세웠다고 합니다.
논문 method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60명의 대학생이 참여하였습니다. 아래는 실험에 사용된 세 가지 설문인데 간단하게 PFS는 intro에서도 언급드렸듯이 쾌락적 배고픔, 폭식과 같은 욕구를 평가하기 위한 15가지 항목의 설문입니다. 다음으로 Eating Loss of Control Scale 이의 경우에는 지난 28일 동안 경험한 통제할 수 없는 섭식을 측정한 것으로 식사의 빈도 그리고 그 폭식했던 통제할 수 없는 섭식을 한 빈도와 이 통제할 수 없는 섭식을 했을 때 그 본인이 느낀 심각성 등을 평가하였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Food Perception Scale은 이 뒤에 말씀드린 EAH, 즉 배가 부른 상태에서도 음식을 먹는 이 task를 하는 동안에 진행되며 간식에 대한 평가를 뭐 creamy, 그 다음에 sweetness, 단맛, 뭐 짠맛, 바삭함 이것에 대해 이 1에서 9점 척도로 설문을 진행하였다고 합니다. 다음은 실험 절차입니다. 먼저 실험실에 방문하기 전 피험자들은 2시간 동안 물을 제외한 어떠한 음식이나 음료 섭취를 하지 않았으며 24시간 전에는 알코올과 같은 뭐 각성에 영향을 주는 행위를 피하였다고 합니다. 또한 앞서 말씀드렸던 설문지도 미리 작성을 하고 실험실에 방문을 하였다고 합니다. 이후 실험실에 도착하자마자 뭐 몸무게와 키를 측정하고 EEG 데이터를 측정하였다고 합니다. EEG 데이터는 32채널에서 측정되었으며 안정 상태에서 2분씩 4개의 블록에서 측정하였다고 합니다. 실험은 눈을 감고 2분, 눈을 뜨고 2분 이런 식으로 번갈아가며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EEG 측정이 끝나고 피험자들은 다른 방으로 이동하여 음식을 섭취하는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때 피험자들에게는 표면적으로는 맛 테스트라고 언급을 하며 실험을 진행하였으며 뭐 파스타, 이 entré라고 하는 이 파스타와 물 한 잔을 제시하고 20분 동안 배부를 때까지 섭취하라고 하였다고 합니다. 파스타의 경우에는 매우 넉넉한 양을 제시하였고 처음 제시한 양과 남은 양의 차이를 통해서 섭취량을 계산하였다고 합니다. 음식 섭취가 끝난 직후 피험자들은 과자와 물 한 잔을 받았습니다. 아무래도 배부른 상태에서 음식 섭취를 조사해야 하기 때문에 파스타를 먹은 직후 바로 진행되었으며 과자를 먹고 앞서 말씀드렸던 뭐 creamy, 짠맛, 단맛, 바삭함에 대한 설문을 진행하였다고 합니다. 다음은 EEG 전처리 및 분석입니다. 전처리의 경우 60Hz notch filter와 ASR 및 ICA 방법 중 하나인 AMICA를 진행하였다고 합니다. 이후 FFT 기반으로 power density를 계산하였으며 8에서 13Hz 알파 대역에 대해서만 계산하였다고 합니다. 이때 눈을 감은 상태와 눈을 뜬 상태에는 따로따로 계산되었다고 합니다. 이후 전두엽 알파 비대칭 점수는 왼쪽 채널인 F3 그리고 F7에서 오른쪽 채널인 F4, F8을 빼서 계산하였으며 결론적으로 양수 전두엽 비대칭 점수는 더 큰 좌측 신경활동을, 음수 전두엽 비대칭 점수는 더 큰 우측 신경활동을 나타낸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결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demographic 결과를 나타내며 테이블 1에서는 BMI, 설문 결과, EEG 결과 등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테이블 2는 해당 변수들 간의 상관관계 결과를 나타내며 몇 가지 핵심 결과 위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저자들은 전두엽 비대칭 지수들이 점심 칼로리와는 관련이 없으나 EAH, 즉 배부른 상태에서 음식을 더 섭취한 칼로리와는 유의미한 관계를 보였으며 이는 에너지 필요 이상으로 맛있는 음식을 섭취하는 욕구를 반영하였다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즉 배부름에도 과자와 같은 맛있는 간식을 먹고 싶은 욕구를 전두엽 비대칭 지수들이 반영한다는 것을 시사한다고 합니다. 참고로 점심은 이 파스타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통제할 수 없는 섭식 빈도와 심각성이 EAH와 관련이 있지만 점심과는 관련이 없다는 결과는 선행 연구 결과와 일치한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전두엽 비대칭 점수와 이 통제할 수 없는 섭식의 심각성 간의 음의 상관관계는 우측 전두엽 비대칭이 접근, 회피 갈등 상황에서 노력 통제를 반영한다는 선행연구 결과를 뒷받침한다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다음 결과는 전두엽 비대칭과 EAH, 즉 배부름에도 음식을 더 섭취한 칼로리 양과의 상관관계를 분석한 결과입니다. 첫 번째 figure는 눈을 감았을 때와 눈을 떴을 때를 결합한 결과이며 F4와 F3 채널의 결과입니다. 두 번째 figure는 눈을 떴을 때 결과이며 역시 F4와 F3 결과이고 마지막 figure는 눈을 떴을 때와 감았을 때 ECEO를 결합한 결과이며 F8과 F7의 결과를 나타냅니다. 이외의 결과에서는 유의미한 결과를 도출하지 못하였다고 합니다. 결과를 보면 F4, F3 채널에서 ECEO를 결합한 상태와 EO에서 유의미한 음의 상관관계가 확인되었으며 F8과 F7 채널에서도 ECEO를 결합한 상태가 EAH와 유의미한 음의 상관관계를 보였습니다. 저자들은 해당 결과들을 기반으로 원래 가설과 반대되는 결과를 보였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인트로에서 언급드렸고 선행연구 결과에서도 좌측 전두엽 비대칭이 쾌락적 배고픔과 관련이 있고 해당 가설을 기반으로 하면 비대칭성이 클수록 배부른 상태에서도 맛있는 쾌락을 위해 섭취한 칼로리가 증가하는 양의 상관관계를 보였어야 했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저자들은 이에 관해 참가자들이 이미 식사 및 간식 시식 절차를 알고 있었고 이러한 예상이 아무래도 예상이 되다 보니까 motivation에 좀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결과는 전두엽 비대칭이 이 LOC eating 그리고 loss of control eating, 즉 이 통제할 수 없는 시식과의 상관관계 결과를 나타내며 LOC eating 결과는 설문 결과를 의미하고 빈도와 심각성 중에 심각성에서만 좀 유의미한 결과가 나와서 심각성과의 상관관계 결과를 나타냅니다. 결과를 보면 EC 상태에서 F4, F3 비대칭과 F8, F7 비대칭이 유의미한 음의 상관관계를 보였으며 ECEO 결합과 EO에선 유의미한 결과를 도출하지 못하였다고 합니다. 해당 결과는 우측 전두엽의 활성화가 클수록 과거 한 달간 LOC 섭식의 심각성이 증가함을 의미합니다. 저자들은 EC에서만 결과가 보이는 것을 후두엽 알파가 전두엽 전극 위치로 전도되는 영향일 수 있으며 이 가능성은 향후 연구에 더 조사해야 된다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앞선 결과와 해당 결과를 종합하면 저자들은 결국 가설과 달리 EAH와 LOC 섭식 모두에서 음의 상관관계, 즉 우측 비대칭 결과를 도출하였으며 LOC 섭식의 심각성을 아는 피험자들은 맛있는 음식을 먹으려는 식욕 충동과 통제력을 상실하였을 때 받는 고통과의 갈등을 경험함으로써 가설과 다른 패턴을 보였을 수 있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스트레스의 증가와도 관련이 있을 수 있다. 즉, 이 먹고는 싶은데 약간 먹으면 심각하니까 그러한 갈등에서 오는 스트레스의 증가와도 관련이 있을 수 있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본 연구 결과를 종합하면 배고픈 상태에서도 음식을 섭취하는 EAH와 통제할 수 없는 섭식, 중증도는 우측 전두엽 비대칭과 관련이 있으며 이는 선행 연구에서 접근 회피 갈등 동안 부정적인 영향과 행동을 적극적으로 통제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하며 이러한 가설을 검증하기 위해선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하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본 논문을 읽으며 아쉬운 점은 상관관계 결과에 대한 해석이 조금 부족한 것 같고 실험 절차에 대한 설명이 조금 부족하여 파악하기 어려웠다는 점입니다. 또한 접근 회피 갈등과 같은 개념을 기반으로 해석을 진행하였기에 좀 제가 지식이 부족하여 설명이 조금 부족했던 것 같고, 저도 섭식 관련 연구를 진행하고 있기에 단순하게 섭식 행동을 보는 것이 아닌 배부른 상태에서의 섭식, 배고픈 상태에서의 섭식 등 섭식행위 내에서도 다양한 카테고리를 나누어 연구를 진행할 수 있다는 점이 흥미로워 본 논문을 저널 미팅으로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